예. 아홉 시 사 분 예, 대남문에 있습니다. 도착했고요. 이게 문수봉에서 내려온 길이고, 이 이제 앞에 가시는 저 나이 드신 분, 빨간 옷 입으신 분은 예, 승가봉에서 제가 만났었는데, 예, 문수봉 거쳐서 이쪽까지 오신 것 같습니다. 날이 더워서 못 다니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예. 자, 여기 이제 대남문이죠, 대남문. 예, 대남문인데, 예, 아홉 시 사 분 보면, 예, 포금정사에서 한 시간 삼십사 분 한 번도 안 쉬었고요. 예, 촬영하느라고 이렇게 멈춘 적이 있어도, 예, 지금도 여기서도 쉬면 조금 되긴 한데, 예, 한 삼백 미터만 더 가면 이제 대성문이기 때문에, 예, 대성문에서부터는 이제 그 본격적인 그 처음 가보는 길들을 이제 탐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대성문까지 가서 좀 이제 편하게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대남문은 통과하는 거죠. 예, 멋있네요. 다 최근에, 예, 증축한 거겠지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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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칠 회 탐방 때는 여기서 이제 대성사, 대성암, 대성암, 대성, 대성암, 대성암으로 이제 바로 내려왔죠. 예, 오늘은 그때의, 예, 횡로를, 예, 크로스하면서 대성암 쪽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예, 대성문, 대성문 쪽으로, 어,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쭉 상당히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요. 예, 여기 보십시다. 예, 표지판이 하나 있죠? 보면은, 아, 대성사가 아니라 대성암 영 점 오 킬로미터, 산성 탐방지원센터가 오 점 이 킬로미터, 꽤 되네 거리가. 오 점 오 킬로미터, 대성문이 영 점 삼 킬로미터. 네. 네. 대남문입니다. 대남문.